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함께 살펴볼 웨스트민스터 문서들, 그러니까 소요리 문답, 대요리 문답, 또 신앙고백서에 나타난 기독교 세례에 대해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자료들을 통해서 누가 세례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 특히 그 유아 세례는 왜 베푸는지 그 근거를 좀 명확히 이해하는 게 목표인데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문서들이 세례 자격에 대해 아주 흥미로운 관점을 보여주는데요. 일관된 신학적 틀 안에서 두 그룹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두 그룹이요?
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누가 받냐가 아니라 왜 받을 수 있는지 그 신학적 근거를 제시한다는 점이에요.
아, 그렇군요. 그럼 그 첫 번째 그룹부터 좀 알아볼까요? 보이는 교회 밖의 성인들, 그러니까 아직 신앙 공동체에 속하지 않은 분들이겠네요.
맞습니다.
이분들이 세례를 받으려면 소요리 문답이나 대요리 문답에서는 뭘 요구하나요?
네, 그 핵심은요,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믿음, 그리고 그분께 순종하겠다는 의지, 이걸 이제 사람들 앞에서 공적으로 고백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 공적인 고백이군요.
네, 사도행전의 에티오피아 내시 이야기가 딱 좋은 예시죠. 복음을 듣고 바로 믿음을 고백하고 세례받기를 원했잖아요.
네, 그랬죠. 이 문서들은 이런 분들을 에베소서 말씀을 빌려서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 외인이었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백을 통해서 보이는 교회, 다시 말해 은혜 언약이라는 그 외적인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게 된다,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개인의 믿음 고백이 일종의 가입 절차 같은 거네요. 보이는 교회로 들어가는.
그렇죠. 일종의 문 같은 역할을 하는 셈이죠. 이 부분은 그래도 비교적 명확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다음 그룹, 이게 좀 논쟁이 되기도 하는 부분인데 바로 유아 세례입니다.
네, 맞아요.
소요리 문답, 대요리 문답, 신앙고백서 모두 유아 세례를 지지하는데 그 근거는 뭔가요? 아기들이 뭘 고백할 수는 없잖아요?
네. 여기서 바로 그 언약 개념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핵심 원리는 이거예요. 부모 중 한쪽이나 혹은 양쪽 모두가 신자라면 그 자녀인 유아는 이미 언약 공동체 안에 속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아, 태어날 때부터요?
네, 그래서 세례 받을 자격이 있다는 거죠. 이게 구약시대 아브라함과 맺으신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그 표징이었던 할례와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창세기 17장에 나오죠.
아, 그 아브라함 언약과 할례 말씀이시군요. 그게 신약의 세례랑 이어진다는 건가요?
정확합니다. 골로새서 2장을 보면 세례를 그리스도의 할례라고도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구약의 할례를 잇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거죠.
네네.
또 사도행전 2장에서 베드로가 설교할 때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에게 하신 것이라고 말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 구절이 있죠.
하나님의 약속이 부모 세대뿐 아니라 자녀에게도 이어진다는 이해가 깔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7장에서도 믿는 부모를 통해 자녀가 거룩해진다고 하고요.
와.
그래서 유아 세례는 뭐랄까 아기의 즉각적인 신앙 고백행위라기보다는 그 아이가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표와 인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세례를 볼 때 단순히 그 순간의 개인적인 결단, 이것만 볼 때 아니라 하나님과 그 백성 사이의 언약이라는 훨씬 큰 그림 속에서 봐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게 그럼 해설 자료에서도 언급됐던데 그 당시 재세례파의 관점과는 아주 달랐겠어요.
네, 완전히 다르죠. 해설에서도 지적하듯이 이 웨스트민스터 문서들은 당시 성인의 의식적인 신앙 고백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한 세례만을 주장했던 재세례파에 대한 중요한 신학적 답변이었습니다.
아, 반론이었군요.
그렇죠. 재세례파는 세례를 개인 신앙의 표현에 굉장히 무게를 뒀다면 웨스트민스터 신학자들은 세례를 언약 공동체에 가입하는 공적인 표징, 언약의 표징으로 본 거죠.
네.
그러면서 구약과 신약을 아우르는 하나님의 언약적 경륜, 그러니까 언약 신학의 연속성을 아주 강하게 강조했습니다. 이게 이 문서들이 우리에게 주는 굉장히 중요한 통찰입니다.
그렇군요. 결국 이 세례에 대한 이해가 당신에게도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세례를 단순히 개인적인 어떤 행위로만 볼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그리고 신앙 공동체라는 더 큰 틀에서 바라보게 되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신앙이 어떻게 세대를 통해 이어지는가 하는 문제와도 연결되고요.
네.
정리하자면 이 문서들의 핵심은 세례가 보이는 언약 공동체로 들어가는 표징이라는 겁니다. 성인 같은 경우는 자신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또 신자의 자녀인 유아 같은 경우는 출생을 통해서 부모로 통해 주어진 그 언약적 약속 안에 있기 때문에 세례를 받는 거죠.
아, 둘 다 결국 언약이라는 틀 안에서 설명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은혜 언약이라는 큰 틀 안에서 이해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 내용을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세례가 이 언약 공동체에 들어가는 표징이라면 세례받은 개인, 특히 유아 때 세례를 받은 이들이 자라면서 그들을 향한 우리 개인과 또 공동체의 지속적인 책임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당신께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